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사용한 제품은요, 더블유폴즈라는 자동주름 방충망인데요. 제가 언박싱부터 설치, 그리고 직접 사용까지 한번 해봤으니 그럼 지금부터 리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여러분, 기존 방충망과 조금 다른 점을 느끼셨나요? 바로 가운데에 폴, 봉이 없는데요. 이게 없으니까 확실히 더 디자인도 깔끔하고 시인성도 더 좋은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그리고 방충망이 친환경 고급 소재인 피이티 재질이라고 하네요. 음, 벌써 보기만 해도 모기가 하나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 네, 이 제품의 또 다른 특징은요, 여기 닫을 때 편리한 손잡이가 있고요. 열 때 더욱 편리한 열림 버튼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닫아볼게요. 오, 너무 스무스하게 엄청 자연스럽게 열고 닫히는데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고 닫는 게 편리하고 거기에다가 속도 조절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속도 조절기는 더블유폴즈에만 있는 국내 최초로 특허까지 받은 제품이고요. 속도 조절은 양방향에 따라서 부착면에 구애받지 않고 손쉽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방충망 같은 경우는 외부에 많이 노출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청소하는데 어려움 많이 겪으실 텐데요. 저희 방충망은 이렇게 쓱싹쓱싹 손쉽게 청소가 가능하답니다. 아! 그리고 방충망은 만약에 파손이 되었을 때 쉽게 교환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레임 색상으로는 화이트와 블랙이 있는데요. 어디에도 무난하게 어울릴 수 있어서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더블유폴즈 자동주름 방충망을 언박싱, 조립, 설치까지 함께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